에이피그룹 사무실 복도에는 낯선 정적이 흐르고 있었지요. 문이 열리고 지은호가 고개를 들었어요. 검은색 코트를 걸친 젊은 여자가 서 있었지요. 서로의 눈이 마주치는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했답니다. 안녕하세요. 낯선 목소리였어요. 하지만 어딘가 익숙한 느낌이 가슴을 스쳤지요. 언니 만나러 왔어요. 언니라니요. 지은호의 눈이 천천히 커졌어요. 우리 엄마가 같지 않나요? 고성희 씨요. 그 순간 지은호의 손에서 서류가 바닥으로 흩어졌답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지요. 입술이 떨렸어요. 복도의 형광등 불빛이 두 사람의 얼굴을 차갑게 비추었지요. 어떻게 이렇게 되었는지 처음부터 들려드릴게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날 아침은 유난히 맑았지요. 이지혁은 평소보다 일찍 출근했어요. 책상 위에는 전날 밤늦게까지 정리해둔 서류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답니다. 검정색 니트를 걸친 그의 어깨에는 어딘가 가벼운 기운이 서려 있었지요. 회사 앞 복도를 걸을 때였어요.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지요. 대표님, 일찍 나오셨네요. 지은호였어요. 베이지색 블라우스에 연한 카키색 바지를 입은 그녀는 손에 커피 두 잔을 들고 있었지요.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종이컵에서 고소한 향기가 번져나왔답니다. 이게 무슨 바람이야? 이지혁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지요. 하지만 지은호는 고개를 돌리며 표정을 감추었어요. 그냥 지나가다가요. 대표님 아메리카노 좋아하시잖아요. 그녀의 볼이 살짝 붉어졌지요. 이지혁은 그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았어요. 가슴이 두근거렸답니다. 고마워. 근데 우리 아버지는 어떻게 알았어? 아직도 궁금해서 잠을 못 자겠다니까. 지은호가 피식 웃었지요. 아버지가 말씀 안 해주셨어요? 아버지가 너한테 물어보라고 하시더라. 두 사람이 나란히 복도를 걸었어요. 창밖으로 햇살이 쏟아지고 있었지요. 이지혁의 그림자가 지은호의 그림자와 함께 길게 늘어졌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이지혁의 휴대폰이 울렸지요. 여보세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다급했어요. 얼굴이 굳어졌지요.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이지혁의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지은호가 걱정스러운 눈으로 바라보았지요. 무슨 일이에요? 에이피그룹 인수건. 문제가 생겼어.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떨림이 느껴졌답니다. 손에 들었던 커피가 식어가고 있었지요. 같은 시각 이상철의 집에서는 조용한 아침이 시작되고 있었지요. 김다정이 부엌에서 된장찌개를 끓이고 있었어요. 구수한 냄새가 집 안 가득 퍼져나갔답니다. 이상철은 거실 소파에 앉아 신문을 펼쳐들었지요. 하지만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어젯밤 지은호와 나눈 대화가 자꾸 떠올랐답니다. 여보, 밥 먹어요. 김다정이 상을 차리며 불렀지요. 이상철이 천천히 일어났어요. 당신 어제 지혁이 얼굴 좀 편해 보이더라. 그러게요. 요새 회사 일이 잘 풀리나 봐요. 이상철은 젓가락을 들다가 멈추었지요. 근데 다정아, 그 은호라는 아이 말이야. 김다정의 손이 멈추었어요. 왜요? 내가 그 아이랑 친구가 됐거든. 네. 친구요? 김다정의 눈이 동그래졌지요. 처음엔 길에서 우연히 만났어. 어쩌다 보니 마음이 통했어. 지혁이가 좋아한다는 여자 아이더라고. 어머, 그래서 어제 지혁이가 그렇게 궁금해했구나. 김다정이 손으로 입을 가렸지요. 웃음이 나오려 했어요. 그 아이가 괜찮아. 진짜 괜찮은 아이야. 이상철의 목소리에는 따뜻함이 묻어 있었지요. 당신이 그렇게 칭찬하는 거 처음 봐요. 그 아이가 대체 어떤 애길래? 마음이 깊더라고. 속이 깊어. 지혁이한테 잘 맞을 것 같아. 김다정이 고개를 끄덕였지요. 남편의 눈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그럼 둘이 결혼시키면 되겠네요. 아직 멀었어. 그 아이는 지혁이 결혼식에 왔었다더라. 네. 결혼식이요? 그래. 복잡한 사연이 있는 모양이야. 이상철은 된장찌개 국물을 떠먹으며 창밖을 바라보았지요. 하늘이 참 맑았어요. 아들의 행복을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은 늘 한결같았답니다. 한편 박진석의 서재에서는 무거운 대화가 오가고 있었지요. 고성희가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손에는 찻잔이 들려 있었지만 입술에 닿지는 않았지요. 여보, 성재가 연애한다는 그 여자 말이야. 연애만 해보라고 했어.
허락을 했다고요? 왜? 고성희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지요. 성재 기세가 잘못하면 튕겨져 나가겠더라고. 연애만 해보라고 했어. 미치겠네. 박진석 당신 왜 안 하던 물렁이 짓을 해? 고성희가 찻잔을 탁 내려놓았지요. 왜? 뭐가 걸려? 박진석이 안경 너머로 아내를 바라보았어요. 아니, 당신이 사귀는 거 허락했다니까 이 말을 할까 말까. 아니, 해야겠다. 사실 내가 그 아가씨를 만났거든요. 당신이? 박진석의 눈이 커졌지요. 알아보니까 형편이 무인지경이더라고. 아버지는 백수에 엄마는 점원. 오빠 둘도 그렇고 본인은 유튜브 하는 애예요. 고성희의 입술에서 차가운 평가가 흘러나왔지요. 그래서 내 선에서 정리시켜보려고 좋게 얘기를 했거든. 근데 얘가 입을 꼭 다물잖아. 성재한테 말도 안 하고. 당신 만난 걸 성재한테 말을 안 했다고. 박진석이 몸을 일으켰어요. 맹랑한 데가 있구나. 그의 목소리가 낮아졌지요. 눈빛이 달라졌어요. 마음속에 무언가 생각이 피어오르는 듯 했답니다. 이수빈은 그날 오후 친구 하은을 만났지요. 카페 한쪽 구석에 앉은 두 사람 앞에는 케이크와 커피가 놓여 있었어요. 어제 회장님 만났다며? 하은이 눈을 반짝이며 물었지요. 응. 이수빈의 목소리는 담담했어요. 뭐라고 하셨는데? 연애만 하는 거지. 그 이상은 안 된다고. 헐. 대놓고 그렇게 말씀하셨어? 하은의 입이 쩍 벌어졌지요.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하시더라. 성재가 보는 눈은 있다고. 이수빈이 케이크를 한 입 베어 물었어요. 달콤한 맛이 입안에 퍼졌지요. 그래서 너는 뭐라고 했어? 알겠습니다는 안 한다고 했어. 뭐? 회장님한테? 하은이 놀라서 포크를 떨어뜨릴 뻔했지요. 그런 대답을 회장님께 드릴 의무는 없는 것 같다고 했어. 이수빈의 눈에는 단단함이 서려 있었어요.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느껴졌지요. 대박. 너 진짜 센 거 알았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나도 몰랐어. 근데 그 순간엔 그냥 그 말이 나오더라. 이수빈이 창밖을 바라보았지요. 거리에는 사람들이 바쁘게 오가고 있었어요. 성재 오빠한테는 말했어? 아니. 말 안 할 거야. 왜? 오빠가 속상해할 테니까. 오빠가 상처받는 건 싫거든. 이수빈의 목소리가 조용해졌지요. 찻잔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어요. 그녀의 휴대폰에 메시지가 도착했지요. 박성재였어요. 오늘 저녁 시간 돼?
이수빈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답니다. 박영란은 자신의 방에 앉아 있었지요. 책상 위에는 타블렛과 펜이 놓여 있었어요. 화면에는 웹툰 원고가 떠 있었지만 손이 움직이지 않았지요. 어젯밤 한우진과 나눈 대화가 떠올랐어요. 그 웹툰을 내가 그린 거야? 내가 작가야. 한우진의 눈이 크게 떠졌었지요. 그리고는 갑자기 그녀를 안아주었어요. 한 번만 안아보자. 내가 너한테 오빠로서 뭘 해야 할지도 모르고 살았어. 그 순간의 따뜻함이 아직도 가슴에 남아있었지요. 괜찮아. 왜 그렇게 살았는지 아니까. 너 정말 웹툰에 소질이 있어. 근데 그걸 하라고 말해줄 자신은 없어. 한우진의 목소리에는 복잡한 감정이 담겨 있었어요. 그것도 알아. 근데 이건 말해줄게. 어쨌든 결정해야 하는 게 있더라. 결정해야 할 때가 있어. 그리고 그 결정은 너만이 할 수 있어. 박영란은 타블렛 화면을 내려다보았지요. 손가락이 떨렸어요. 아빠한테 말할 수 있을까? 웹툰 전업 작가가 되고 싶었어요. 하지만 아버지 박진석이 허락할 리 없었지요. 그의 딸은 화가여야 했어요. 유명 갤러리에서 전시회를 열고 그룹의 품격을 높이는 역할이었지요. 결정은 너만이 할 수 있어. 한우진의 말이 맴돌았어요. 박영란은 휴대폰을 들었지요. 검색창에 무언가를 입력했어요. 에이피그룹. 화면에 뜬 검색 결과를 보며 그녀의 눈이 반짝였답니다. 저녁 무렵 이지혁은 회의실에서 나왔지요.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에이피그룹 인수건이 예상보다 복잡하게 흘러가고 있었답니다. 조경수가 다가왔지요. 대표님 괜찮으세요? 응. 괜찮아. 하지만 목소리에는 피로가 묻어 있었어요. 사무실 문이 열리고 지은호가 들어왔지요. 손에는 도시락이 들려 있었어요. 저녁 드셨어요? 아직. 김밥이랑 유부초밥이에요. 엄마가 싸주신 거. 지은호가 도시락을 책상 위에 내려놓았지요. 이지혁이 도시락 뚜껑을 열었어요. 정성스럽게 만든 김밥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지요. 코끝으로 참기름 향이 스며들었어요. 어머니가 직접 싸주신 거야? 네. 대표님 회사 사람들 회식 왔다가 인상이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내가 인상이 좋았다고. 이지혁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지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회사 분위기가 좋다고요. 지은호가 황급히 고개를 돌렸어요.
귀가 빨갛게 물들었지요. 고마워. 잘 먹을게. 이지혁이 김밥을 한 입 베어 물었어요. 따뜻함이 입안 가득 퍼졌지요. 그때 이지혁의 휴대폰이 다시 울렸어요. 여보세요? 전화를 받자마자 그의 얼굴이 굳어졌지요. 뭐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지은오가 걱정스러운 눈으로 바라보았어요. 전화를 끄는 이지혁이 자리에서 일어났지요. 선배, 무슨 일이에요? 에이피그룹 인수건. 누군가 방해하고 있어. 방해요? 우리 투자자들한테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대. 내가 사기꾼이라는 소문이. 이지혁의 손이 떨렸지요. 분노와 당혹감이 뒤섞여 있었어요. 누가 그런 소문을? 모르겠어. 하지만 반드시 찾아낼 거야. 그의 눈빛이 차갑게 빛났답니다. 같은 시각 박성재는 이수빈을 만나고 있었지요. 작은 레스토랑의 창가 자리에 두 사람이 마주 앉아 있었어요. 오빠, 오늘 뭔가 표정이 안 좋아 보여. 이수빈이 조심스럽게 물었지요. 응. 회사 일 때문에. 박성재가 와인잔을 들었어요. 붉은 액체가 조명 아래 반짝였지요. 무슨 일인데? 지혁이 회사 문제야. 누군가 방해하고 있어. 방해요? 누가요? 이수빈의 눈이 커졌지요. 아직 모르겠어. 하지만 지혁이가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나도 답답해. 박성재가 한숨을 쉬었어요. 오빠가 도와줄 수 있는 거 없어요? 글쎄. 지혁이가 내 도움을 원할지 모르겠어. 그의 목소리에는 쓸쓸함이 묻어 있었지요. 이수빈이 손을 뻗어 박성재의 손을 잡았어요. 오빠. 오빠는 좋은 사람이야. 친구를 위해 이렇게 걱정하잖아. 수빈아. 박성재가 고개를 들어 이수빈을 바라보았지요. 그녀의 눈에는 따뜻함이 담겨 있었어요. 우리 백 일 약속 기억하지? 중간에 마음 변하면 뻐꾸기 문자 보내기로 했잖아. 응. 나는 아직 뻐꾸기 안 보낼 거야. 이수빈이 미소 지었지요. 나도. 박성재의 입가에도 웃음이 번졌답니다. 밤이 깊어지고 있었지요. 고성희는 자신의 방에 앉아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지은오. 아직도 연락이 없네. 한우진의 간이식 수술 이후 지은오와의 관계는 완전히 끊어진 것 같았지요. 딸이라고 생각했던 아이가 등을 돌렸어요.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그녀의 손가락이 화면 위를 스쳤지요. 그때 문이 열리고 박영나가 들어왔어요. 엄마. 영나야, 무슨 일이니?
고성희가 표정을 바꾸었지요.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어요. 엄마한테 드릴 게 있어서요. 박영라가 손에 들고 있던 종이를 내밀었지요. 이게 뭐니? 제가 그린 웹툰이에요. 고성희의 눈이 커졌어요. 웹툰? 너 요새 그런 것도 하니? 네. 사실 정식 연재 제안을 받았어요. 박영라의 목소리가 떨렸지요. 정식 연재? 네이버 웹툰에서요. 근데 아빠한테 말씀드리기가. 고성희가 종이를 받아들었어요. 그림을 찬찬히 살펴보았지요. 솜씨가 좋네. 진짜요? 박영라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근데 영라야, 아빠가 허락할 것 같니? 그래서 엄마한테 먼저 말씀드리러 왔어요. 고성희가 고개를 끄덕였지요. 알았어. 엄마가 생각해 볼게. 박영라가 안도의 한숨을 쉬며 방을 나갔어요. 혼자 남은 고성희의 표정이 달라졌지요. 눈빛이 차가워졌어요. 웹툰이라. 그녀의 머릿속에서 무언가 계획이 그려지고 있었답니다. 한편 지은호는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지요. 밤거리는 조용했어요. 가로등 불빛이 길을 비추고 있었지요. 휴대폰에 메시지가 도착했어요. 오늘 고마웠어. 도시락 맛있었어. 이지혁이었지요. 지은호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어요. 그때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지요. 지은호 씨? 낯선 목소리였어요. 지은호가 뒤돌아보았지요. 검은색 코트를 입은 젊은 여자가 서 있었어요. 어딘가 낯익은 얼굴이었지요. 누구세요? 저. 혹시 시간 좀 괜찮으세요? 여자의 눈에는 긴장감이 서려 있었어요. 어떻게 저를 아세요? 저 박영라예요. 고성의 딸이요. 지은호의 심장이 쿵 하고 뛰었지요. 고성이 딸이요? 언니한테 꼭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박영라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잠깐만요. 언니라니요? 저한테 왜 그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지은호가 한 발짝 물러섰지요. 우리 엄마가 같지 않나요? 고성희 씨요. 그 말에 지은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답니다. 에이피그룹 사무실 앞 복도였지요. 낮 시간이었어요. 지은호가 책상 앞에 앉아 있었어요. 손에는 서류가 들려 있었지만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지요. 어젯밤 박영라와 나눈 대화가 머릿속에서 맴돌고 있었어요. 우리 엄마가 같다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도 최근에 알았어요. 엄마가 쌍둥이를 낳았었대요. 박영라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지요. 쌍둥이요? 네.
오빠랑 언니. 남녀 쌍둥이요. 근데 언니만 버렸다고 들었어요. 그 말에 온몸에 힘이 빠지는 것 같았어요. 제가 버려진 쌍둥이라는 거예요? 저도 확실하진 않아요. 근데 확인하고 싶어서요. 언니가 진짜 언니인지. 문이 열리는 소리에 지은호가 고개를 들었지요. 박영라가 서 있었어요. 손에는 작은 메모지가 들려 있었지요. 안녕하세요. 낯선 목소리였어요. 하지만 어딘가 익숙한 느낌이 가슴을 스쳤지요. 언니 만나러 왔어요. 지은호가 천천히 일어났어요. 우리 엄마가 같지 않나요? 고성희 씨요. 그 순간 지은호의 손에서 들고 있던 서류가 바닥으로 흩어졌답니다. 입술이 떨렸지요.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려왔지요. 이지혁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은호야, 무슨 일이야? 그가 지은호의 얼굴을 보고 놀랐지요. 창백했어요. 선배. 지은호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이 사람이 누구야? 이지혁이 박영라를 바라보았지요. 저 박영라예요. 박진석 회장 딸이요. 박진석 회장 딸? 이지혁의 눈이 커졌어요. 그리고 아마 지은호 언니의 이복동생이에요. 그 말에 복도의 공기가 얼어붙는 듯 했지요. 이지혁이 지은호를 바라보았어요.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지요. 은호야. 그가 조심스럽게 그녀의 손을 잡았어요. 차가웠지요. 괜찮아. 내가 옆에 있을게. 그의 목소리는 따뜻했답니다. 박영라가 한 발짝 다가왔지요. 언니. 저 진짜 확인하고 싶은 게 있어요. 엄마가 왜 언니만 버렸는지. 지은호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저도 알고 싶어요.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지요. 닮은 듯 다른 두 얼굴. 같은 핏줄, 다른 운명. 그 시각 고성희는 자신의 집에서 전화를 받고 있었지요. 뭐? 영라가 어디 갔다고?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에이피그룹이요? 그게 어디야? 수화기를 내려놓은 고성희의 손이 떨렸지요. 영라가 지은호를 만나러 갔다고. 그녀의 눈에 공포가 스쳤어요. 지금껏 숨겨왔던 비밀이 드러나려 하고 있었지요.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고성희가 서둘러 코트를 걸쳤어요. 문을 박차고 나갔지요. 해가 지고 있었지요. 붉은 노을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어요. 이지혁은 지은호를 집까지 바래다주고 있었지요. 두 사람은 말없이 걸었어요. 선배. 지은호가 먼저 입을 열었지요. 응. 저. 무서워요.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이지혁이 걸음을 멈추었지요. 지은호를 향해 돌아섰어요. 내가 옆에 있을게. 그의 눈에는 단단한 결의가 담겨 있었지요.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너 편이야. 지은호의 눈에 다시 눈물이 고였어요. 하지만 이번엔 따뜻한 눈물이었지요. 고마워요, 선배. 고마워하지 마. 당연한 거야. 이지혁이 조심스럽게 그녀의 어깨에 손을 얹었지요. 같이 알아보자. 진실이 뭔지. 지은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노을빛이 두 사람을 비추었지요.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어요. 박성재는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지요. 휴대폰에 이지혁의 메시지가 도착했어요. 내일 만나자. 할 얘기가 있어. 박성재의 표정이 진지해졌지요. 무슨 일이 생긴 건가? 그의 머릿속에서 여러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갔어요. 고성희의 차가 에이피그룹 앞에 도착했지요. 하지만 사무실은 이미 불이 꺼져 있었어요. 늦었어. 그녀의 손이 핸들 위에서 떨렸지요. 휴대폰이 울렸어요. 박영라였지요. 엄마. 영라야, 너 지금 어디야? 집에 가는 중이에요. 너 오늘 어디 갔었니? 박영라가 대답하지 않았지요. 영라야. 엄마. 나 다 알아. 그 말에 고성희의 심장이 멈추는 듯 했어요. 뭘? 안다는 거니? 엄마가 쌍둥이 딸을 버렸다는 거. 그리고 그 딸이 지은호 언니라는 거. 전화기 너머로 침묵이 흘렀지요. 영라야. 그건. 엄마. 나 이제 엄마가 무서워. 뚝. 전화가 끊겼어요. 고성희가 핸들 위에 이마를 대고 한숨을 쉬었지요. 어둠 속에서 그녀의 어깨가 떨렸답니다. 한우진은 병원 병실에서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지요. 달빛이 창문으로 스며들고 있었어요. 영라가 지은호를 찾아갔다고. 그의 휴대폰에 박영라의 메시지가 떠 있었지요. 오빠, 나 오늘 언니 만났어. 진짜 우리 언니야. 한우진이 눈을 감았어요. 복잡한 감정이 가슴을 스쳤지요. 지은호, 너도 결국 이 비밀을 알게 됐구나. 이지혁의 집에서는 가족들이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지요. 지혁아, 오늘 표정이 왜 그러니?
김다정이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아니에요. 회사 일 때문에 좀 피곤해서요. 이지혁이 억지로 웃었지요. 이상철이 아들을 물끄러미 바라보았어요. 지혁아. 네, 아버지. 힘든 일 있으면 말해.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이지혁이 고개를 끄덕였지요. 네. 알겠습니다. 아버지의 따뜻한 눈빛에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아버지. 고마워요. 밤이 깊어가고 있었지요. 도시의 불빛들이 하나둘 꺼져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밤이 지나면 새로운 아침이 밝아올 거예요. 진실과 비밀, 사랑과 아픔이 뒤엉킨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답니다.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요. 화려한 날들은 계속되지요. 다음 회가 기다려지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가장 먼저 시청하실 수 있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